흐구구구다. 이번에 원신 공월의 노래 버전 관련하여 웹페이지에서 새로운 정보가 공개됐었지. 그런데 이 녀석들 콜롬비나가 공월의 노래 집정관 포지션에 있다는 것을 숨길 생각이 없어 보인다. 아예 이렇게 기존 일곱 신상 뼈대 위에 빼박 콜롬비나로 보이는 조각상이 달과 함께 둥둥 떠 있잖아. 자, 그래서 이 포지션에 있다는 것은 스토리 서사부터 성능까지 기존 캐릭터들보다 월등하게 푸시받는다는 소리니 이제는 의심할 여지 없이 콜롬비나 출시까지 제대로 존버타주면 되겠는걸. 오케이. 이렇게 되면 콜롬비나는 고대 티바트에서 일련의 사건을 겪고서 살아남은 달의 세 여신 중 하나일 수도 있어 보이며 그 정체는 바로 서리의 달, 서리달 여신이 아닐까 한다. 공월의 노래 스토리의 메인 세력인 서리달아이, 그리고 그들이 노드크라이 전역에 세웠다는 서리달 여신상. 그런데 그 서리달 여신상의 모습이 콜롬비나. 이건 뭐 대놓고 알려주고 있구만. 게다가 박살난 무지개의 달, 영혼의 달과 달리 서리의 달은 기능이 정지된 상태였으니 이렇게 등장하게 되는 것도 딱히 이상하진 않아 보인다. 신상의 모습이 확실치 않았다면 스카라무쇼와 비슷한 느낌으로 인공신을 만들어 달의 힘을 손에 넣는다든가 하는 전개로 여러가지 추측이 가능했을 텐데, 대놓고 서리달을 숭배하는 친구들이 만든 신상이라고 정보를 준 데다가 우인단도 그 신상에 장치를 만들어 달의 힘을 빨아먹는다는 느낌이니 이거 이거 어째서 콜롬비나장이 우인단 집행관으로 들어가게 된 건지 궁금증이 더욱 증폭되어 버린다. 피브이에서도 콜롬비나를 회수하라는 둥 물건 취급하고 있는데 콜롬비나는 갑자기 왜 탈주해서 회수 대상이 된 것이며 그 전에 대체 우인단이나 얼음여왕과 어떤 관계인 것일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 노드크라이 coming soon. 자, 이번에는 웹페이지를 통해 이례적으로 신규 맵을 먼저 공개해버렸다. 그중 가장 첫 번째로 소개된 지역은 파섬 우인단 집결지다. 이번 노드크라이 핵심 구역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지. 매번 등장하던 돔형태의 구조물의 좀 더 구체적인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게 됐는데 역시 중앙에 있는 코어가 굉장히 의심스럽구만. 추가 텍스트를 보면 이곳은 달의 힘 실험 설계국이라 불린다고 한다. 그 외에 다른 정보를 제공하지는 않았다. 달의 힘을 실험한다는 임원이 하는 것을 보면 코어 내부에 달의 유해가 있다든지 여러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구만. 공중에 떠있는 형태라든가 주변 바위가 떠다니고 있다든가 하는 것을 보면 중력과 연관된 뭔가가 있어 보인다. 자, 이곳 지역도 서리다라이가 만든 신상이 있는데 우인단의 거점인 만큼 여러가지 장치가 붙어서 힘을 빨아먹히고 있는 듯하다. 달의 힘을 이용하기 위해서일까? 스네즈나야의 권위를 드러내기 위해서일까? 둘 다겠지 뭐. 파섬의 다른 구조물, 여기도 우인단이 건설한 시설인 듯하다. 여기서 주목해볼 만한 부분은 여기 오른쪽 밑에 있는 워프 포인트다. 워프 포인트 크기를 보면 알겠지만 구조물이 꽤 거대한 편이다. 왼쪽 뒤편으로는 우치카나타와 폴란드 화산 하늘불 왕관이 함께 보인다. 이 부분을 통해 위치를 특정해 볼 수도 있는데 일단 이건 기억해두고 넘어가자고. 다음 구역이다.
오른쪽 끝에는 뭔가 재밌게 생긴 나무 한 그루가 보이는 풍경이 보인다. 딱히 다른 감상이 떠오르진 않는구만. 이쪽의 메인 포인트는 푸른 호박호수. 뭔가 폰타인 녹슨 방향타 술집이 생각나기도 한다. 여기서 주목해볼 곳은 뒤로 희미하게 보이는 배경들이다. 왼쪽은 직접 가서 확인해본 결과 에수스산 백 퍼센트로 확정. 오른쪽은 수메르 감로바다 부근으로 보이는데 이쪽의 특이한 지형을 보니 확실해졌다. 이것도 기억해두도록 하자고. 다음은 캐서린이나 합성대 대장간 등 노드크라이 지역의 거점 역할을 해줄 곳으로 보이는 나샤마을. 소개 문구를 보아하니 사기꾼들이 많은 모양이다. 잠깐 여기서 기억하고 넘어가야 할 포인트가 있다. 바로 이 건물. 붉은색과 회색 패턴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만 체크해주면 된다. 오케이. 노드크라이 두 번째 가는 단조장인이 운영한다는 대장간. 바로 앞에 워프 포인트가 보이는구만. 편의시설은 폰타인 이후로 워프 포인트 주변에 다 갖다 박고 있으니 저 워프 포인트를 중심으로 해서 필수시설들이 들어차 있지 않을까 한다. 근처에 합성대가 있을 듯한 장소, 그리고 우리의 익숙한 캐서린의 얼굴도 보인다. 동네에 사기꾼들이 가득하다는 꼬맹이. 그렇게 말하면서 안심시키고 오히려 사기치는 클리셰가 떠오른다. 다음 구역으로 가보자. 램포섬. 나샤마을이 위치한 섬을 램포섬이라고 하나보다. 여기 램포섬 왼쪽 끄트머리에 위치한 대표 건축물. 이네파 피브이에서 노출된 장면을 보아하니 이곳이 바로 뚝딱뚝딱 크룸카케 공방으로 아이노의 거점 되시겠다. 나타에서 이네파와 접촉한 뒤 가장 먼저 아이노와 합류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에 따라 스토리 초반 점유가 높을 것이다. 기타 구역으로 이런 곳도 있다. 다음은 서리달아이의 거점인 히시섬이다. 역시 이 배경이 대표적이구만. 이곳 각지에서 노오로 친구들을 때려잡고 짐승고기를 먹을 수 있을 예정이다. 히시섬. 황금의 도시는 오래전에 먼지로 화했고 최초의 등불을 밝혔고 어쩌고 그러는데 이곳에서 스토리가 진행될 때 예쁜 서리달 누나한테 좀 더 자세한 얘기를 직접 들어볼 수 있을 것이다. 우인단 거점인 파섬과는 다르게 히시섬의 신상은 장치 같은 것이 붙어있지는 않다. 음. 그리고 오백 년이라는 세월 동안 서리달을 따르는 자들을 이끌며 온 힘을 다했다고 한다. 뭐 웬만한 군기는 전부 대재앙 타이밍에 갈라져 나오는가 보구만. 여기 사진에서는 왼쪽 뒤에 있는 이것이 좀 수상하다. 신상 공양용 신의 눈 아닌가? 먹기 좋은 위치에 대놓고 있구만. 아주 좋고. 자, 그리고 광란의 사냥. 이번에 공개된 맵에 따로 광란의 사냥과 관련된 구역이 없던 것으로 보아 심연과 전쟁한다던 나타와 마찬가지로 스토리를 통해서만 노출되는 그런 느낌이려나 한다. 아니면 화산 터지는 것처럼 트리거를 통해 맵의 웨이브처럼 발현될 수도 있겠지. 마지막 문구에서는 글쎄 아직 일곱 집정관 체제가 확립되기 전 니벨룽겐이 티바트를 다스리기 위한 일환으로 달을 만들어 올렸다는 내용이다. 새로운 달.
공월의 노래 버전 소개에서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 키워드다. 영문에서는 New Moon, 중문에서는 신월로 표현되고 있지. 자, 그런데 New Moon과 신월 동일하게 초승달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고 있나? 히시섬에 있는 각종 초승달 구조물도 그렇고 콜롬비나 신상의 달 모양 구조물도 그렇고 라우마 단검의 초승달 모양 장식, 이마에 나타나는 초승달 문양, 아무래도 초승달과 연관이 깊어 보이며 새로운 달이 떠오른다는 표현으로 이중적인 의미를 노려본 듯하다. 오 그래 콜롬비나 딱 기다려. 오케이, 이제 그럼 아까 기억한 포인트들을 통해 노드크라이 위치 특정 다시 들어가보자. 일단 저번 노드크라이 미린 이름 피브이 첫 장면부터 시작해보자. 지난 영상에서는 이곳 왼쪽에 있는 사막 쥐젖지형과 오른쪽 빼고 보이는 오치카나타 기둥을 통해 위치를 특정했었지. 자, 그런데 가만 보니 여기 건물이 아까 나샤마을의 붉은색과 회색 패턴이 있는 그 건물과 똑 닮았잖아. 시야 오른쪽에 위치했던 것으로 보아 이 장면이 촬영된 위치는 이쪽 부근으로 추정된다. 자, 그런데 아직 단서가 몇 개 더 있다. 푸른 오바코수 뒤로 보이는 배경들이다. 왼쪽은 에수스산, 오른쪽은 사막 감로바다. 각각 시야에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려면 중간에 가로막는 지형이 전혀 없어야 한다. 딱 맞게 오른쪽 구역으로 잘 설정되어 있는 듯. 다음은 바섬 사진. 오치카나타와 폴란드 화산 하늘 불왕관이 떠오르는 지점까지 보인다. 둘이 거의 겹쳐 보이는 것을 보면 위치 특정이 그다지 어렵지 않다. 중간에 가리는 지형이 거의 없이 깔끔하게 보이는데 아래를 바라보며 아무런 방해물이 없으려면 히시섬과 램포섬 사이를 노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뭐 결국 대략적으로 위치를 잡아보자면 이런 느낌이 된다. 지도를 돌려놨을 수도 있는데 괜히 귀찮게 그렇게 꼬아놨을 것 같지는 않다. 크기는 정확하진 않다만 지금까지 첫 버전에 열렸던 맵 크기를 생각해봤을 때 이 정도도 좀 후하게 잡은 편인 듯. 육 점 영 개방 지역이 아닌 부분을 광고하지는 않을 테니 모든 지역이 개방되긴 할 것이다. 그런데 기존 지형과 거리가 좀 있는 편이라 어떤 식으로 진입하게 될지 모르겠구만. 뭐 아무튼 오치카나타 북쪽, 사막 북서쪽, 폰타인 서쪽에 위치할 가능성 완전히 백 퍼센트다. 예전부터 맵 디자인만큼은 실망시킨 적이 거의 없으니 기대하고 있자고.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흐바바 바바바.